개를 선포합니다. 정회 시간 동안 위원 여러분께서 상정된 안건에 대하여 충분한 검토와 심도 있는 논의를 해주셨습니다. 그럼 상정안에 대하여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4항 의회사무국 소관 2023년도 제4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정회 시간 동안 위원 여러분께서 심사하신 바와 같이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5항 의회사무국 소관 2024년도 예산안은 정회 시간 동안 위원 여러분께서 심사하신 바와 같이 사업명세서 10페이지 텀블러 살균 세척기 임차료 108만 원, 사업명세서 11페이지 불법 카메라 및 도감청 탐지 200만 원, 사업명세서 13페이지 연하장 제작 600만 원, 사업명세서 14페이지 의정 관련 도서 300만 원, 사업명세서 15페이지 지방분권 강화 워크숍 지방의회 아카데미 운영 500만 원, 사업명세서 15페이지 참가자 다가류 50만 원을 삭감하는 것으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의결한 의안에 대하여 서로 저촉되는 조항, 문구, 숫자 등 경미한 체계에 관한 자구정리는 본 위원장에게 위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올 한 해 의회 운영위원회의 활동이 내실 있게 운영될 수 있도록 안건 심사에 심혈을 기울여 주시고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적극 협조해 주신 데 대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제243회 평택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제1차 의회 운영위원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